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는데요. 한 삼, 사 개월 된 것 같죠? 네, 그동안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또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고요. 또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 명이 넘는 구독자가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천 명이라는 숫자가 어찌 보면 작은 숫자일 수 있겠지만, 왜 그 유튜버들, 큰 유튜버들 많이 계시잖아요. 뭐 몇십만, 또 몇백만 그 고-, 구독자를 갖고 계신 유튜버들이 보시면 얼마 안 되겠지만, 저같이 작은 유튜버한테는 천 명이라는 숫자는 너무너무 큰 의미이고 힘이 됩니다. 그래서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이 영상이, 어, 여러 가지로 그동안에 안 보여드렸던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먼저 이렇게 야외에서 찍는 것도 제가 처음이죠. 그동안에는 제가 집에서만 찍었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모자 쓴 것도 처음 보시죠? 많은 분들께서 제가 모자 쓰면 제가 머리가 없으니까, 어, 십 년은 젊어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시나요? 그런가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가 찍고 있는 이곳이 서울입니다. 제가 일이 있어서 잠시 나왔는데요. 여기는 동작구에 있는 작은 공원이고요. 어, 여러 가지로 뭐 작고 아담한데 아름다운 것 같고요. 또 여기서 보는 서울 풍광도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보여드릴까요? 그런데 제가 갑자기 서울에 나오게 돼가지고요. 이 촬영을 하는 도구들을 하나도 못 가지고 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카메라 올려놓은 지지대라든지 또 뭐 마이크, 조명 등등이. 그래서 제가 지금 손으로 이걸 들고 찍고 있기 때문에 이 화면이 흔들릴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음질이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동안에 제가 영상을 찍어 올리지 못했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음, 먼저 많은 분들께서 혹시 건강상의 이유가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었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걱정해 주신 덕분에 다행히 그것은 아니고요. 네, 건강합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어, 먼저 그 집을 이사를 좀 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 샌디에고에 있다가 샌프란시스코로 올라오게 됐고요. 어, 그것이 <laughs> 오래간만에 이사를 하다 보니까 일이 뭐 보통 많은 게 아니더라고요. 한국처럼 포장이사가 잘 돼 있으면 좋을 텐데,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미국에서는 포장이사가 이렇게 보편적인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일일이 박스 사다가 뭐 집어넣고 정리하고 또 싣고 또 차에 실은 것들을 샌디에고서부터 샌프란시스코까지 이동하는 데 있어서 한 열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지도상으로 보면 얼마 안 되는 거리일 수 있지만 이게 운전하다 보면, 그리고 또 오다가 좀 쉬엄쉬엄 오다 보면 한 열 시간이 좋게 넘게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 이사를 하고 나서도 들어와서 여러 가지 이제 준비하고 세팅하는 과정들이 있었고요. 네, 그런 게 좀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희 집사람이 이제 그 직장을 옮기게 됐는데 공무원 쪽으로 옮기게 됐거든요. 근데 이게 저도 공무원 쪽으로 이동하는 것은 처음 옆에서 봤는데 인터뷰도 굉장히 절차도 많고 서류 제출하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프로세스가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옆에서 좀 도와주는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어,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생각지도 못하게 굉장히 좀 곤란했던 부분이 뭐냐면, 그동안에 십 년 동안 이사했던 기록들을 주소지 주소, 아, 거주지 주소, 그리고 뭐 연락처, 그리고 그때 거주했었던 그 동네의 아는 사람, 지인 연락처, 또는 만약에 그게 아파트였다면 관리인 연락처, 그리고 이사한 날짜 겹치지 않도록 이런 것들을 제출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와서 늦게 한 사십 대 초반, 중반, 아, 중반쯤 됐네요. 사십 대 중반에 새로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른 전공을 하면서 대학에서 새로운 학사학위를 받고, 그래서 그 공부할 때는 동부에서 공부를 했고, 그거 끝나고 나서는 텍사스에서 일을 했고요. 그리고 다시 샌디에고에 와서 일하다가 이제 또 샌프란시스코로 옮기는 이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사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옛날 것들을 뒤적여서 또 기록 찾아내는 것들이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 미국에서 공무원으로 지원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어, 어, 이사를 하실 때마다 잘 기록을 보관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동안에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세 번째 이유는 제가 책 작업을 좀 했습니다. 책 쓰는 일을 했는데요. 제가 미국 온 지 이제 한 십이 년 정도 되는데, 어, 돌이켜보니까 제가 비자부터 시작해서 영주권 받고 또 시민권 받고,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초등학교 때 와서 대학교까지 진학하고 그 다음에 이제 취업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에도, 어, 미국에 와서 또 공부하고 또 취업하게 되고, 또 저도 제 사업을 하면서 그동안에 여러 가지로 많은 어려움도 겪고 또 극복하는 과정에서 배운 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돌이켜보니까, 어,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도 있고요. 또 미국 초창기 때 알았더라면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훨씬 빨리 효율적으로 올 수 있었지 않았나 하는 내용들도 있어서 그런 내용들을 좀 정리하게 됐는데요. 예를 들면, 어, 제가 이제 주로 실리콘밸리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한국에서 일했을 때 대기업에서 일을 했지만, 어, 현지 사람들하고 미국 사람들하고 일하는 데 있어서 부딪히면서 배웠던 많은 다른 점들, 네, 그런 것들, 또 아이들도, 어, 초등학교 때부터 학창시절을 보내는 데 있어서 한국하고는 여러 가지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또 다른 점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 그리고 소위 그 우리 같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솔직히 그 아이들 교육 때문에 미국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주변에. 그래서 아이들을 top 칼리지에 보내는 방법이라든지, 또 학비가 워낙 비싸잖아요. 그 학비들을, 어, 공짜로 보낸다거나 아니면은 최소화해서 학교를 보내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내용들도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를 파악하고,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 미래에 이상적인 직업군을 찾아줘서 그 직업군을 하기 위해서는 대학 전공은 어떤 걸 해야 되는지를 찾아주는 것, 예, 그런 것들도 포함하고요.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에 미국에 오면 저마다 나름대로 꿈과 또 목적을 가지고 미국에 오잖아요. 소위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할 텐데, 그 아메리칸 드림을 성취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그런 내용들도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그 조만간 책이 나올 것 같으니까 책이 나오면 자세한 얘기는 또 그때 정식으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유로는 이 유튜브에 대한 고민이 깊어진 거예요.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일 년 좀 넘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가 한 천 명이 넘다 보니까 더 좋은 컨텐츠를 드려야 되겠다라는 이제 책임감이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내용을 계속 해야 될 건지, 예를 들어서 지금 그 view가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예를 들면 영어 쪽 지금 많이, 만 명 view가 넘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집중해야 되는 건지, 또 영어 쪽으로 한다 하더라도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듣고 말하는 방법론도 있을 수 있겠고, 또 일상 회화도 있겠고요. 또 문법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어느 쪽으로 가는 것이 좋을런지도 고민스럽고, 또는 또 다른 쪽으로 하는 것은 또 어떨런지, 예를 들면 뭐 미국에서 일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어, 일상생활 하는 거, 일상생활에 대한 팁, 뭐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요. 또는 뭐 아이들 그 미국에서 교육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그런 팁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직까지도 고민 중인데요. 혹시 여러분들께서 가능하시면 아래 코멘트란에다가 여러분들 의견을 제가 이런 것들을 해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 알려주시면 제가 적극 참고하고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오래간만에 서울에 나와서 어, 강릉을 한번 다녀오게 됐는데요. 가다 보니까 역시 우리나라 그 산천이 대단히 아름답구나 하는 것도 새삼 느낄 수가 있었고, 또 무엇보다 좋았던 것은 어딜 가든지 너무너무 맛있는 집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들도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나가다 보니까 학생들이 <laughs> 전부 까만색 이렇게 긴 거, 그거, 어, 롱패딩이라고 하죠. 롱패딩을 다 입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 미국에서는 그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 경우를 보는 적이 거의 없으니까요. 뭐 학생들 유니폼이나 뭐 제복을 입은 뭐 군대나 경찰이 아닌 이상. 오늘은 이 정도에서 안부를 여쭙는 걸로 하고요. 음, 오늘 제가 이렇게 야외에서 촬영해 보니까 이것도 나름대로 집에서만 찍는 거하고는 또 다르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만한 가치가 있는 내용이 있다면 장소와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영상 만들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가 아직도 끝나지 않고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모쪼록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날씨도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